안녕 땡칠이들아. 요즘 놀고는 싶은데 막상 뭐 할지 고민하는 친구가 많더라고. 그래서 내가 우리 땡칠이들을 위해서 뮤지컬 몇 편 정도 소개할까 해. 이번에 놓치면 어쩌면 다시 돌아오지 않을 작품들 다 같이 만나러 가볼까? 이천이십삼 년 삼월 뮤지컬 Let's go! 첫 번째로 추천해줄 뮤지컬은 데스노트야. 설마 아직 이 작품을 모르는 사람은 없겠지. 초연, 재연, 삼연 전석 매진 신화. 지금이라도 예매하고 싶은 사람은 아직 개막일이 많이 남았으니까 삼월 한 달 동안 온라인 예매처에서 취소표를 노려보자. 동명의 원작을 바탕으로 한 뮤지컬 데스노트는 원작 인물들의 심리와 인간관계, 범죄와 법, 생명과 죽음 등의 철학적인 이야기를 무대에서 재현한다고 해. 무대의 벽, 바닥, 천장이 모두 엘이디 화면으로 이뤄져 있어서 화려하고 세련된 연출을 보여주는 게 가장 큰 특징이야. 특히 주인공 라이토와 엘의 테니스 경기는 뮤지컬 연출의 정점을 보여주니까 놓치지 않도록 해. 꿀팁을 주자면 일 층보다 무대 엘이디 전경이 한눈에 보이는 이 층 좌석을 노리는 걸 추천할게. 데스노트를 손에 넣은 소년 라이토 역의 홍강호, 고은성, 그리고 명탐정 엘 역의 김준수, 김성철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뮤지컬 배우들이 무대를 화려하게 장식할 예정이야. 그동안 이 작품이 대중에게 많은 사랑을 받은 데는 이유가 있겠지? 믿고 볼 수 있는 뮤지컬 데스노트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첫 번째 추천 뮤지컬이야. 두 번째로 추천해줄 뮤지컬은 비밀의 화원이야. 천구백오십 년대 영국 요크셔의 성 안토니오 보육원. 이곳 보육원은 반년에 한 번 아이를 입양하고 싶은 어른들이 방문하는 오픈데이를 열어. 하지만 매번 입양되지 못하고 곧 퇴소를 눈앞에 둔 네 명의 아이가 있지. 침울함을 극복하고자 네 아이 중 한 명인 에이미는 친구들에게 재밌는 놀이 하나를 제안해. 오랫동안 읽어 다 낡고해진 책 비밀의 화원을 집어들고 직접 소설의 주인공이 되어 책을 읽어보자는 거지. 과연 소설 속 주인공처럼 네 아이는 누군가에게 사랑받는 결말을 맞이할 수 있을까? 뮤지컬 비밀의 화원은 국립정동극장에서 공연된다고 해. 정동로가 산책하기 정말 좋은 길이라는 사실 알지? 연인이라면 평일 저녁 공연을, 가족이라면 주말 낮 공연을 본 뒤에 소중한 사람과 근처를 걸으며 마음을 나눠보면 어떨까? 극중에서 주인공 에이미는 이런 말을 해. 난 이 세상 모든 것에 마법이 있다고 믿어. 따뜻한 이야기를 전하며 어쩌면 당신과 당신의 소중한 사람에게 행복의 마법을 걸어줄 뮤지컬 비밀의 화원이 이천이십삼 년 두 번째 추천 뮤지컬이야.
세 번째로 추천해줄 뮤지컬은 식스 더 뮤지컬이야. 영국 국왕 헨리 팔 세의 왕비 여섯 명의 이야기를 현대적인 콘서트로 풀어내는 식스 더 뮤지컬이 한국에서 초연한다고 해. 이 뮤지컬의 특징을 한 단어로 정리하자면 바로 파격이라고 할 수 있어. 주인공 중 한 명인 앤 불린이 부르는 Don't Lose Your Head라는 넘버가 있어. 머리를 잃지 말라. 신중하지 못한 언행으로 참수당했던 자기 얘기를 콘서트쇼 형식으로 표현한 거야. 자신의 잘린 머리를 소재로 노래를 부르다니. 이 뮤지컬이 어떤 분위기인지 잘 와닿지? 특히 한국어 공연은 모든 배우를 젠더프리로 캐스팅했다고 해. 왕비 역할이어도 어떤 배우가 등장할지 전혀 알 수 없는 이런 방식은 극중의 파격적인 내용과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 일부터 삼 주 동안은 원작 뮤지컬에 대한 공연이, 삼십일 일부터 세 달 동안은 한국어판 초연이 공연될 예정이야. 취향에 따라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식스 더 뮤지컬이 이천이십삼 년 세 번째 추천 뮤지컬이야. 어떤 뮤지컬을 볼지 벌써부터 설레지? 내용 자체로도 감동적이고 같이 보는 사람과도 마법같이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해줄 이천이십삼 년 삼월의 뮤지컬, 우리 땡칠이들의 취향에 맞았으면 좋겠다. 다음엔 더 재밌는 뮤지컬을 들고 찾아올게. 땡빠.